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음 들어볼 음악은요. 생각의 여러분들의 시냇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음악 들어볼게요.
눈이 소복하게 내려 세상이 흰 눈사람 속에 있는 것만 같네. 껍질이 뽀얀 새알 속에 있는 것만 같네. 맑은 눈의 아이 속에 살게 된 것 같네. 나는 눈 위에 실을 젓고 그것을 뭉쳐 허공에 던져보네. 또 밤에 하얗게 세워둘 요량으로 눈덩이를 점점 크게 굴려 눈사람을 만드네. 눈덩이가 커질수록 나는 눈사람 속으로 굴러 들어가네.
곡이 예쁘네요. 약간 보컬 분의 이제 목소리가 여기에 있었다 안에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딱 다가오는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
어이, 귀를 좀 빌려줘. 모르는 노래가 내 입안에 가득 고여 있어. 해야만 할 어떤 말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이유로도 나는 여기 있어야만 하는데 그렇지만 이건 이미 내가 잊기 오래전에 끝난 노래들 나를 지우고 나를 흉내내는 무서운 선율 선율. 이봐 시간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 필시 너는 내 편일 테니 나를 좀 이 노래에서 벗겨줘. 나를 좀 이 노래에서 벗겨줘.
소년이 있는 작은 공원에는 비둘기가 여섯, 겨울나무가 스물. 그러니 소년은 비둘기를 쫓고 그림자 가늘은 겨울가지에는 아무것도 안지 못할 것이며 아픔 많은 사람의 턱처럼 새들은 돌아오고 말 것이며.
정말 돌아오네요. 음악이 여기서
소년이 있던 작은 공원에는 비둘기가 다섯, 겨울나무가 스물. 그러니 소년은 백미를 잃은 잠이고 정오의 빛은 저녁의 색으로 공원을 뒤덮어갈 것이며 새 중 한 마리는 돌아오지 않았으며 나무는 어디로도 가지 않을 것이며.
나는 어찌하여 이 베지도 않는 길을 택하여 가는가. 어머니의 기도를 버리고 또 세상에 불빛도 아득하게 누군가 내 속에서 이렇게 답하겠지. 내가 가는 것이 아니고 이 길이 내 발 앞으로 가슴 속으로 눈으로 와 데려가고 있다고. 가을 아침에 자욱한 첫 안개와 바짓단에 젖어오르는 이슬들도 오래전부터 아는 듯 걸어갈 테지. 어머니의 염려나 무거워하면서 여전히 걸어갈 테지. 안개 속으로 난 아득한 오솔길을.
바래다 줄게. 파도가 칠 때마다 해안의 경계선이 손을 내밀듯 꿈을 밤 가까이 데려오기 위해 우리가 발명한 것들 중 가장 멋진 게 바로 시간이니까. 최대한 위태롭게 새끼손가락을 걸고 바다에 가자. 무게를 잊고 팽팽한 수평선 위를 걸어봐. 멀리를 매만지던 눈 속으로 오래 기다린 풍경들이 쏟아지도록.
우와.
그 밤에 이제 자극적인 것을 피해서 밤에 침대 위에 잠자기 전에 딱 틀어놓고 눈 감고 그냥 가만히 음악만 음미를 할 때 잔잔한 느낌으로 다가오는 곡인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제 들려오는 바닷물 소리도 너무 좋고, 제가 이거를 내리는 이유는 그 어둠을 주기 위해서 눈을 감아도 빛은 있으니까 완벽한 어두움을 주기 위해서 이걸 내리는 거거든요. 상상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곡이 그 마지막 부분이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 이게 바닷물 소리가 들려올 때, 정말 그 환경이 딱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즐겁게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 곡 들어볼게요.
이 다음에는 너에게가 될게. 다음 생이 있다면 죽지 않는 나라에서 계속 살아야 할 운명이라면 이 다음에는 너에게가 될게. 더 벌어지지 않는다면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내가 나를 따라잡는다면 우리는 서로의 거리를 잇고 각자 어울리는 이름을 새로 지어주자.
우리는 서로의 거리를 잇고 각자 어울리는 이름을 새로 지어주자. 꺼진 조그만 방에서 누가 개인지 사람인지 모르고 쿨쿨 기대에 잠든 환한 등짝처럼 사람의 나이로 깨지 않는 꿈을 꾸자. 이 다음에는 너의 개가 될게. 우리는 이 거리를 끝없이 헤매게 될 거야. 저것을 빛이라고 불러도 좋다고 너는 말할 거다. 저것을 사람이라고 불러도 좋다고 너는 말할 거고, 그러면 나는 그것을 빛이라 부르고 사람이라 믿으며 그것들을 하염없이 부르고 이 거리에 오직 두 사람만 있다는 것.
영원한 행인인 두 사람이 오래된 거리를 걷는다는 것. 오래된 소설 같고 흔한 영화 같은 우리는 그러한 낡은 것에 마음을 기대며 이 거리에 오직 두 사람만 있다는 것. 영원한 행인인 두 사람이 오래된 거리를 걷는다는 것. 오래된 소설 같고 흔한 영화 같은 우리는 그러한 낡은 것에 마음을 기대며
곡 좋네요.
아무도 너를 느끼지 못한다 해도 너는 너를 바람이라고 해, 숨이라고 회복이라고 어둠에게 말해.
어둠이 필요하다고 말해. 너에게 새가 자꾸 날아들게 된다면, 새가 자꾸 바람이라고 자신을 담고 가달라고 너를 달라고 한다면,
아름답네요. 네, 생각의 여름님 좋은 음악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